아주 구체적으로 팀 켈러 목사님 들어보셨죠? 팀 켈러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 그 성경의 모든 책에서 예수님 발견하기예요. 그러면서 예수라고 하는 글씨가 안 써, 이름이 안 나와 있는 성경도 많거든요. 그러나 거기에도 예수님이 계시다는 얘기를 이분이 모든 책을 이렇게 해설하면서 봐라 여기도 예수님이 계시지, 봐라 여기도 예수님이 계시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것과 맥락을 같이 하는 게 가스펠 프로젝트와 예수님이 그 Jesus Centered Bible Reading과 관련되는 건데 성경 이야기 전체가 하나님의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으로, 여러분에게 전달되는, 전달되는 거죠. 전달하고자 하는 거죠. 자, 이 말이 이해되나 보세요. 이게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 성경이 먼저 시작, 쓰여졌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선교가 먼저 시작됐을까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일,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이 먼저 기록, 먼저 시작됐죠. 그 모세오경의 기록은 나중에 됐죠. 그렇죠? 이미 하신 일을 가지고 기록한 거니까. 그렇죠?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보는 세대에 살고 있으니까 성경이 먼저 기록되고 우리 선교에 참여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선교의 역사의 오리진을, 시작을 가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먼저 시작됐어요. 성경 자체가, 잘 들어보세요. 성경 자체가 선교를 진행하면서 생겨난 프로덕트예요. 자, 부산물 그러다가 그 말은 조금 오해를 살 수 있어가지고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선교가 기록된 기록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교가 진행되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록으로 남겨주고 후대에 오는 백성들도 하나님의 선교가 어떻게 시작됐으며 어떻게 진행됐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계속 기록이 됐던 거예요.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선교의 결과물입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성경의 어느 부분이 선교를 얘기해 라고 하는 관점과 이렇게 그 딱 부딪히면서 에이, 성경의 어느 관점이 성경을 얘기하는, 아, 성경의 어느 관점이 선교를 얘기하는 게, 어느 부분이 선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 전체가 선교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기록이 된 거야. 그렇다면 그 기록물 자체가 선교를 담고 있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 생각하시는 게 맞다는 얘기죠. 조금씩 설득이 더 되고 계십니까? 제 쪽으로 오고 계시죠? 그죠? 네. 선교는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의 전부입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좀 힘들어져요.
성경이 선교, 선, 하나님이 얘기하고자, 선교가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전부예요. 물론 전부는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 창조의 이야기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우리의 삶의 윤리적인 이슈들도 많이 얘기하니까. 근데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창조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백팔십구 장의 구십팔 점 구 퍼센트가 그 창조가 뒤틀어졌을 때, 그 창조가 그 망가졌을 때 그것을 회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구십팔 점 구 퍼센트가 기록되어 있으니 성경 자체가 선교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큰 무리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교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여러 주제 중에 좀 더 중요한 주제일지는 모르지만 그게 전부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도 좀 망설여져요라고 얘기해도 괜-, 생각해도 괜찮지만, 그러나 성경은 구십팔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성경의 천백팔십구 페이지의 장의 열세 장을 제외하고는 하나님의 구속사에 관한 얘기인 건 틀림없습니다. 그걸 가-, 입력해 놓으시고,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를 전개해 나가면, 그렇다면 성경을 어떻게 읽는 것이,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바른 해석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성경을 읽는 것이 옳은 관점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표현을 하나 더 던집니다. 성경 해석 중에 한 가지 방법이 선교적 성경 해석. 여러분 교회는 선교적이라는 얘기가 이제 계속 될 거예요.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 어저께 뭐 선교적 예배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 선교적이란 이 적이 붙은 일본식 표현, 이 형용사가 떨어져 나갈 때까지, 없어질 때까지, 없어져도 예배는 선교적 예배지, 성경 읽기는 선교적 성경 읽기지 라고 하는 게 여러분에게 당연해질 때까지 선교적이란 말을 쓰는 거죠. 사실 이건 female woman이란 뜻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female woman이라는 건 같은 말을 반복한 거잖아요. 그렇죠? 선교적 성경 해석, 선교적 교회 이런 거는 female woman과 비슷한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세워놓으신 유일한 통치기구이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를 위한 그, 그 방향에 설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선교적 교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교회들이 많기에 우리가 방향 설정을 하는 때까지, 그 방향에 모든 식구들이 수긍할 때까지 선교지란 형, 선교적이란 형용사를 사용해가지고 교회 앞에다 두는 거예요. 선교적 교회. 근데 이제는요, 안 써, 뭐 그, 그 뭐죠? 어, 처갓집 뭐 이런 것처럼 그냥 처가하면 처가지 왜 처가에다가 집을 붙여요? 이런 것처럼 female woman이라고 말하지 말아야 되는 것처럼 그냥 교회는 그냥 선교적 교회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방향이 어긋났기 때문에 선교적이란 표현을 쓰는 거죠. 성경 해석도 선교적 해석, 성경 해석이 맞는데 그렇게 안 하는 해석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 이거를 이제 선교적이란 해석, 그 형용사를 쓰는 거죠. 자, 이제 한번 그, 그 슬라이드 하나만, 그림 하나 보여주시죠. 자, 이거 그림 하나 보시죠. 여러분 이제 조금 설명이 지루했으니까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한 삼십 초간 째려보시죠, 이 그림을. 이 그림이 뭔가 그러면서 보시죠. 관찰하셔야 돼요. 이거 화면을 끈 다음에 여러분에게 이 그림을 한번 기억해 보시라고 부탁할지도 몰라요. 성경 전체를 그 개관한 건데요. 여섯 개 도형을 가지고, 여섯 개 도형이죠. 일단 여섯 개 도형. 아, 여섯 개 도형인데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도형과 마지막 도형이 같다. 삼각형, 삼각형이다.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삼각형 다음에 X표가 나왔더니 이건 좀 뭔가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다. 망가졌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X표 다음에 화살표가 나오면서 구약의 약속, 언약 이런 게 나오죠. 오티 Promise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놨죠. 구약의 약속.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 그걸 이제, 어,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다른 화살표가 나오기 전에 십자가가 있어요. 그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다시 또 그 예루살렘에서 온 세상으로 퍼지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처음에 있었던, 맨 처음에 있었던 것과 똑같은 모양의 도형이 있으면서 창조와 새 창조를 의미하는 그림이 있어요. 자, 이제 삼십 초 후에 끌 거예요. 이제 외우셔야 돼요. 자, 성경 전체를 개관하면 여섯 개의 도형을 가지고 개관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한번 그리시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 자, 이거 한번 그 화면을 닫아볼까요? 네. 한번, 자, 이제 그럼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는 겁니다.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그려보시죠. 성경이 이 여섯 개의 그 뭐랄까 phase라 그럴까요? 스테이지 뭐 이런 게 있었다. 근데 그게 뭐냐 하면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아니, 옆 사람하고 해보실래요? 혼자 하는 거 재미없나요? 혼자서 한번 해보시고 옆 사람에게 성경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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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 단계로 구성돼 있어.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잘 그리고 계세요? 냅킨 한 장만 있어도 그리실 수 있죠, 그죠? 네, 이거는. 네. 일단 처음에 삼각형, 끝에 삼각형. 첫 삼각형 다음에는 X, 그 다음에 화살표, 그 다음에 십자가, 그 다음에 다시 화살표, 그 다음에 삼각형. 이게요, 인류 역사를 여섯 개 도형으로 요약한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인류 역사를 여섯 개 도형으로 요약한 거죠, 이게. 성경 이야기가 인류 역사를 창조에서부터 새 창조까지 이렇게 어, 그 담고 있는 것처럼 이 여섯 개 도형으로. 여러분 한번 그 누군가에게 내가 토론토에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이런 거 나한테 얘기해 줬는데 내가 한번 잘 외웠나 한번 너한테 설명해 볼게 하면서 이 그림 그려가면서 이게 인류 역사를 여섯 개 도형으로 표시한 거래 라고 하면서 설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요, 음, 듣는 마음만 있다면 어떤 사람에게 성경을 통한 성경 개관을 통해서 전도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창조가 있었고 거기에 이 창조 세계가 망가진 그런 사건이 있었대. 그런데 그 망가진 거를 그냥 놔두지 않고 회복하려고 하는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창조주가 자기를 대신해서 그 아들을 보냈고, 그 다음에 그 아들을 믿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그 이야기가 온 세상에 계속 퍼져 흘러갔고 이천 년 동안 앞으로 더 흘러갈 것이고, 어느 시점이 되면 창조 세계가 다시 원래의 창조 세계의 모습처럼 회복되는 날이 있을 거야. 이게 인류 역사래 라고 설명하실 수 있는 거죠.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세요. 이 비슷한 그, 그 그림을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이렇게 크리스찬, 어, 백그라운드가 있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좋은 그런 거죠. 창조가 있고 타락이 있고 역사 속의 구속 또는 구, 구원, 그리고 회복, 그리고 새 창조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까지가 창조와 타락에 관한 얘기고 십이 장부터 이제 그 계시, 요한계시록 이십 장까지가 어, 하나님의 구속. 구속이 우리 청년들 구속이 영어로 뭔지 알아요? 응? 구속. 구속, 구속이란 단어 잘 안 들어봤지? 근데 구속은 re, redeem 한다는 뜻이야. Redemption. 그러니까 왜 mileage points redeem하고 그러잖아. 마일리지 포인트를 redeem 해가지고 뭐 물건 사고 그러잖아. 그런 것과 비슷한 건데 이 성경에서의 redeem, 구속한다는 것은 어, 그 누군가의 잘못을 용서하기 위해서는 어, 그 용서에 대한 ransom이 있어야 되는 거야. Ransom. Ransom이 뭐야? 그 한국말로 대속물. Ransom이라는 건 그 죄를 갚아주기 위해서 어, 뭔가 값을 치러야 돼. 죄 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 값을 치르는 거, 그게 이제 값을 치르는 분이 예수님이잖아. 그래서 이게 redemption, 그걸 한국말로 어려운 단어로 구속 이렇게 얘기해요. 누구 criminal을 그 prison에 집어넣는 그 구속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사셨다. Redeem, 도로 찾았다 이런 뜻이에요. 청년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구속이라는 단어를 모릅니다. 특히 이제 일 점 오 세들 이런 사람들이 구속을 몰라가지고요. 왜 나를 왜 prison에 집어넣어? 뭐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구속이란 단어, 구원이란 단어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그 도로 찾으심의 의미가 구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구원보다는 사실 구속이 훨씬 더 어, 성경적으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 단어를 포기할 수는 없고 청년들이 모른다고 해가지고 다음 세대가 모른다고 해가지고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로 redeem 동사, 명사로 redemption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주일날 이제 어, New Life에서 이 이야기를 할 텐데 그때 이제 좀 설명을 다시 해줘. 한국어, 한글어 공부까지 시키면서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이렇게 개관하는 것, 아까 여섯 개 도형으로 개관하는 것을 이제 그냥, 어, 그 뭐죠? 어, 그 선으로 한번 표시한 거죠. 구속이라고 한 그, 어, 창세기 십이 장부터 십구 장까지 있는 섹션들을 보세요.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선택, 출애굽했고 애굽에서 나왔고 구속. 아, 여러분 이거 얘기 좀 해야겠어요. 우리는 출애굽 사건이나 이런 이야기를 읽으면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거 아니고요. 우리의 역사예요. 우리의 역사. 그거는 우리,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그 원가지를 꺾고 이 우리를 그 접붙이셨잖아요. 우리의 역사예요. 이 출애굽의 역사는. 이거를 갖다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일이 있었대 이렇게 가르치면 안 되고요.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대. 우리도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흐름 가운데 여기까지, 여기 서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다는 얘기죠. 유월절이 우리의 역사고 출애굽이 우리의 역사라고 생각하셔야지, 이게 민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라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여러분 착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여러분 구약을 정말 오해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 기록으로서 구약을 보시는 건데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나에게 구원이 임하는 과정 가운데 이미 일어났던 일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렇게 보시는 게 맞죠. 왜 황해도 소래에 교회가 생기고 선교사가 와가지고 복음을 전한 거는 한민족 구원의 역사를 보면서 애굽의 출애굽을 한 거 이런 걸 우리 민족의 구원의 역사로 안 보시고 다른 민족의 구원의 역사로 생각하는 건 그건 착각이란 얘기죠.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 나의 역사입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ethnically, 민족적으로는 그 민족에게 일어난 일이지만 하나님은 그 민족, 하나님의 구원은 어느 민족에게 배타적으로 일어난 일이 절대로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속된 백성들의 역사란 얘기죠. 그거에 동의하셔야 되고 그렇게 받아들이셔야지 그렇지 않으시면 곤란합니다. 출애굽은 우리 역사인데 출애굽의 구속이 있었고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 여러분이 지금 얘기하는 선교적 삶에 관해서 이 지혜서에서 예언서에서 계속 얘기한 건데 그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았던 거예요. 마치 우리가 때로 때때로 불순종하고 사는 것처럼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그랬을 때 이제 그 언약이 계속 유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또 아들을 보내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죠. 오늘 아침에 한 새벽에 몇 시간 동안 제가 이제 그 저랑 같이 공부하는 분들과 공부를 했는데 우리가 오늘 나눴던 이야기의 주제가 뭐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사람이 되어 오셔가지고 이 땅 가운데 우리와 같이 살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지 않는 하나님의 신성, 예수님의 신성을 더 강조하고 예수님의 인성을 덜 강조하는 그런 교육을 자꾸 바라는, 받는 것 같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요, 예수님은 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규례, 율법대로 살기를 바라는 그 선교적 삶을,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윤리대로 살기를 기대했는데 그 일들이 안 일어났잖아요. 그죠? 그 일들을 계속 어긋났잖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굉장히 고통스러웠고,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를 내 아들을 통해서 보여주겠다 라고 하는 아젠다를 가지고 예수님은 성육신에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얘기죠. 물론 그분이 계셔야지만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유일한 대속물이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그분의 삶은 두고두고 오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될 삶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시고, 보여주시고 싶었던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이해하면 큰 착각입니다. 예를 들면, 그건 예수님이니까 하시지 나는 못해. 그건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하셨지 나는 못해. 이렇게 하시면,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삶의 모든 모습들은요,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기대 가운데 아들이 그렇게 사셨던 거고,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기, 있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모든 얘기들을 나는 못해, 예수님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사도신경 한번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신경 어떻게 시작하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다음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 다음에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다음에 잠깐 거기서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갔어요? 왜 삶은 얘기 안 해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던 얘기는 왜 안 해요? 이런 것들이 우리 생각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동정녀 탄생, 그렇죠. 그거 분명히 해야죠.
사람이지만 하나님, 하나님이지만 사람. 그렇기 때문에 동정 탄생에 대한 분명한 얘기를 해야 되고, 사람 중에선 대속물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지만 사람인 예수님만이 대속물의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건 중요한 문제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는 건. 동정녀 탄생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건 놓칠 수가 없는. 그거 빠지면 기독교는 심각한 문제가 되죠. 근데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전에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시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선교적 삶을 사시며 제자를 키우시며 제자들에게도 나를 따르라라고 얘기하셨으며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죽은 자를 살리셨으며, 왜 이런 얘기가 사도신경에는 없냐 이거죠. 사도신경을 시비 거는 선교사가 어딨어, 저런 사람이. 근데 생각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에 대해서 약화되어 있는 모습이 모습의 증거 중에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은 제자를 처음 불러가지고 뭐라 그랬죠? 첫 부탁이 나를 따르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는 말을 안 하고 너희는 가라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그러지 않고 나를 따르라. 나를 보고 배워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계신 것처럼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기독교 윤리의 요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사도신경에서조차도 이렇게 스킵이 된 것이 의아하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생각 가운데 스킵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나눔이 그런 얘기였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성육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자꾸 교회에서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예수 우리 왕이요 이곳에 오셔서 좌정하시고 이런 식으로 그 통치자로서의 예수님, 그리고 치료자로서의 예수님, 모든 문제를 그 해결할 능력을 가진 분으로서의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합하도록 이 땅 가운데 사람의 삶을 살았던 예수님, 그분이 나의 삶의 유일한 스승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이 나의, 이 예수님의 신성적으로 자꾸 이렇게 그 생각이 몰아갈 거 아니라 나의 삶의 유일한 모델이고 따라가야 될 유일한 분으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자리매김을 늘 강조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셨던 것을 따라가는, 그 책 중에 어떤 책에는 이런 거 있어요. 일 년 동안 예수님처럼 살기. 어떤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면서 자기도 그렇게 살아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일 년 동안 살았던 얘기를 책으로 썼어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가난한 사람을 보고 그냥 못 지나가요. 아픈 사람을 보고 그냥 못 지나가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자기 삶 안에서 실천으로 옮겨보려고 했던 그 사람이 그 책을 쓴 게 있어요. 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냐면 너무 저한테는 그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그리스, 저 세상과 더불어 그리스도인의 삶을 바라보면서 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에 관한 통치자로서의 왕으로서에 관한 자리매김과 더불어 우리 삶의 아주 구체적인, 어, 실제적인 모델이다라는 생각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이런 것과 더불어 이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새 언약으로 주시고 성령님 강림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 땅 끝까지 가는 일들을 이렇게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걸 도표로 보여드린 거죠. 자, 이제 그러면 다른 얘기 한 가지만 더 하고 일곱 시 이십 분밖에 안 됐어요? 오늘 저 시간 맞나요? 네. 그럼 제가 오늘은 여덟 시 전에는 끝내겠습니다. 어저께도 두 시간 안에 모든 예배가 끝났으니까 오늘도 그렇게 할게요. 근데 한 이야기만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좀, 어, 좀 딱딱한 얘기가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지금까지 한 얘기를, 어, 조금 그 이야기체로, 이야기식으로 한번 해드릴게요. 연속극 좋아하세요? 연극? 연속극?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시죠? 어, 저는 뭐 연속극을 볼 기회는 별로 없지만 기회 될 때마다 이제 연극 구경 이렇게 가거든요. 연극 보는 거 좋아합니다. <clears throat> 이 그 연극이, 연극의 이제 그, 어, 구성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돼 있냐 하면 이제 그, 아, 이렇게 설명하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가 지금 익숙한 드라마, 연극, 이런 것들의, 어, 구성의 시작이 됐던 게 언제냐 하면 주전 이 세기에 로마 시대의 극작가 중에 테렌스, 테렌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주전 이 세기, 비씨 이 세기. 이 사람이 그, 어, 희곡의 오막 구조, 희곡이 오막으로 구성되도록 이 사람이 그, 그 오막으로 구성해가지고 희곡을 쓰고 공연을 하고 그랬어요. 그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막, 어, 이제 막이 열리면 이제 그 꼭 필요한 배경, 꼭 필요한, 아, 배경 설명을 그 해주고 꼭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주인공을 소개하고 이제 안정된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일막. 일막에서부터 뭐 갑자기 뭐 대포알이 날아다니고 창검이 뭐 그 휘둘러지고 그러는 경우 없잖아요. 그죠? 일막에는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입니다. 뭐 이러면서 이제 뭐 이런 그 등장인물이 소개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이막. 등장인물 간의 갈등이 생겨요. 사랑의 갈등이든 물질에 관한 얘기든 뭐 영토 뭐 확장에 관한 문제든 그런 것들이 생겨요. 첫 번째 사건이 딱 터져요. 그 다음에 이막이 닫히고 삼막이 시작되면 이 그 갈등이 고조화돼요. 갈등이 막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갈등이 막 모든 등장인물 간에 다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도 갈등, 이 사람도 갈등, 서로 연관돼가지고 막 갈등이 생기는 일이 생긴, 생기면서 보는 사람들이 너무 이게 막 힘들어져요. 이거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쟤네들 왜 저렇게 싸우는 거야? 뭐 요즘 드라마로 얘기하면 뭐 삼각관계, 사각관계, 뭐 그 남자친구 부모와의 관계, 뭐 그 다음에 여자친구 뭐 가족과의 관계 이런 게 막 얽히고 설키고 이러는 거예요. 긴장이 사, 사막이 되면은 최고조가 돼가지고 어떻게든지 이 긴장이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드라마 같은 거 보던 사람은 이때 막 그 성질 급하고 막 적극적인 사람은 작가한테 편지 쓰는 거예요. 어떤 놈을 죽여라, 어떤 놈을 살려라, 뭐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이런 그 막 자기 몰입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다가 오막이 되면 문제가 이렇게 싹 해결돼요. 둘이서 이제 화해하고 그 화해된 것을 보고 또 확대 가족도 화해하고 이리저리 화해가 되면서 그래 그래 내가 그때는 너한테 너무 심했지, 내가 그걸 뭐 이해를 못했네, 미안하네, 뭐 등등, 아 이건 네가 가져, 이건 내가 가질게, 뭐 이러면서 이제 모든 등장인물들에게 어, 그 해결책이 제시되고 화해가 되고 안정이 회복되는데 그 안정은 다시 일막의 상태로 가는 거죠. 아, 우리가 이런 가정이었지, 맞아. 그런 가정으로 다시 다 같이 밥상에 둘러앉으니까 좋네, 뭐 등등등 하면서 이제.